이 블랙이 또 역전을 했죠. 17대 13. 에? 아, 블랙 3경기죠. 3경기 1쿼터. 항상 지금 보면 1쿼터는 출발이 좋아요. 블랙이. 2쿼터에서 많이 벌어지는데 다시 역전을 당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1, 2경기에서는. 자, 담배 피러 갔습니다. 그래서 3경기는 한번 지켜봐야 돼. 3경기 2쿼터 지금 멤버가 블랙 규태 세승, 준혁, 그리고 게스트 두 분 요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초반이 중요해요. 이건 쏴야죠. 지금 바로 망설이잖아요. 지금 망설이잖아요. 슛을 망설이면 슛이 들어갈 리가 있겠습니까? 30번 커리 저지를 입은 규태 선수. 답답합니다. 답답해. 공격 시간이 지금 안 가고 있어서 게임이 잠시 중단이 되었는데요. 어쨌든 2쿼터 앞서가는 팀 입장에서는 첫 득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기서 패스 미스라든지 라이브 볼 턴오버가 나오게 되면 바로 상대팀의 역습을 허용하면서 점수차가 바로 줄어들 수 있거든요. 블랙은 요 첫 번째 공격을 미스 없이, 최소한 미스 없이 공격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하지만 원투 패스! 원투 패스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준혁이 마무리를 못 해주네요. 그러면서 지금 화이트의 속공 찬스였는데 다행히 블랙이 백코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백코트가 빨리 돼야 됩니다. 자, 바로 선빈 선수가 3점을 작렬하는데요. 지난주에 한 쿼터에 3점을 4개를 넣고서도 베스트 3에 선정이 되지 못하였다고 나름대로 항의를 하면서 볼멘 소리를 했는데 그런 지금 3점 슛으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베스트 3에 내가 들어갈 수 없냐 하면서 지금 3점을 엄청나게 넣고 있습니다. 자, 화이트 포인트 가드 굉장히 침착해요. 사이즈가 좋으면서도 용호의 3포인트가 들어오네. 저는 잠시 용호에게 카메라를 넘기고 담배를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 네.
자, 최규태 선수 3점. 아, 아쉽게 실패. 화이트 속공 나갑니다. 김용호 선수 이번엔 성공시키나요? 아, 오늘 세 개째 실패. 아, 골을 놓치네요. 패스가 조금 낮았고요. 좀 받기 힘들었죠. 화이트 천천히 풀어나가 봐야겠죠, 공격을. 이 게스트분 운영이 좋아요. 아까부터 패스 봤는데, 아, 미리 읽었어요. 저 블랙 게스트분이. 바운드 패스. 아, 파울을 얻어냅니다. 저기 게스트분이 준혁이한테 패스 들어갈 때 바운드가 좀 커가지고 잡기가 좀 힘들었나 봅니다. 다음 리턴이 좀 느렸어요. 자유투. 아, <laughs> 자유투 다 실패. 진선민 선수 안쪽 패스 넣어줍니다. 하이에서 인사이드 득점 성공. 좀 밖에 빼줘도 되는데, 좋아요. 김승훈, 아, 좀 짧았습니다. 화이트가 오늘 리바가 좋네요. 아, 공 놓쳤어요. 이삭 줍기. 아, 두 명을 순식간에 따돌리고. 아, 레이업 실패. 이거 이러면 또 속공으로 이어지죠. 김용호 선수 미들슛. 아, 좀 길었습니다. 이건 바로 나가야죠. 바로 나가야죠. 아, 수비가 좀 있었네요. 공 돌려주고 최규태 선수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김춘승 선수가 로우에서 아, 저 어이없게 리버스, 아, 레이업 실패. 진선빈 선수 3점 라인에서 패스. 김용호 선수 pass back. Nice 패스. 아, 언제 왔나요, 김용호? 자유투 라인 점퍼 성공. 블랙의 공격이 좀 원활하게 안 되고 있습니다. 득점이 지금 한 3포지션상 한 개도 없어요. 밖으로 빨리 빼줘야죠. 찬스 성공시키나요? 아, 좀 짧습니다. 아, 그래도 바스켓 카운트! 아, 성공시키네요.
마키녀를 뚫어주는 게스트 득점. 또다시 방금 득점 자리인데요? 아, 좀 짧았어요. 뱅크슛을 성공을 했었는데. 자, 블랙의 속공. 아, 좋은 패스. 스핀 무브. 파울을 얻어냅니다. 아니, 워낙 높이가 있어가지고 파울이 좀 많이 나오는 모습. 스텝 백. 실패했고 화이트 공격 다시 나갑니다. 안쪽으로 좀 넣어줘야 되는. 바깥 찬스 있었네요. 아, 짧아요. 속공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속공 나가. 아, 3대1 속공 성공. 패스가 조금 부정확했는데 위치 선정이 좋았어요. 김용호 선수 나이스 패스. 3명을. 아, 진선빈 오늘은 좀 슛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고. 이건 다시 만들어 가야 됩니다. 아, 이준혁 선수 집중하지 못했어요.
자, 지금 블랙이 24대 23으로 한 점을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 블랙 이경기력으로도 이기고 있나요, 지금? Good block, good block.
블랙이 경기력이 안 좋았나 봅니다.
아, 지금 한 5번 공격해서 한 개 성공시키고 좀 안 좋았어요.
지금 선비 또 던지죠.
아, 역전 3점 슛인가요?
야, 역전이죠. 2점 차로 화이트가 앞서가네요. 계속 지금 보면 1, 2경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쿼터는 출발이 좋아요, 블랙이. 근데 2쿼터에 점수를 역전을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블랙 오늘 자유투 성공률이 좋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꼭
세승 오늘 처음 던지나요?
두 번째 같은데.
세승이 메이드를 하네요.
아, 하네요.
세승이 오늘은 그래도 슛 컨디션이
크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
좋아 보입니다. 조금 더 던질 필요가 있어요. 와, 이게 reverse layup이 들어갔다 나오네요. 선비 또 던지나요?
진선민 다시 3점?
아, 또 던지네.
아, 짧았어요.
이거는 3대2, 3대2 속공 찬스.
그거 앞에 뿌려줘야죠.
규태 올라가야죠. 그렇습니다. 규태 메이드합니다.
아, 좋습니다.
거만한 표정으로 세레모니를 하는 규태. 자, 요번에 또 계속 후에 올라가나요?
Good 패스.
아, 뒤쪽으로 용호가 엄청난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마무리하는 통섭. 자, 28대 28. 지금 1분 이내로 16초예요. 이제 마지막 공격이죠. 블랙. 블랙 좀 시간 다 써야죠. 다 리버스 올라갑니다. 아, 마무리 굉장히 좋아요.
아, 좋네요.
자, 용우. 그래서 3포인트 시간 한 명 제끼고 3포인트 아쉽게 짧으면서 이 경기 2쿼터 이대로 동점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끝났나요? 아, 네.